안녕하십니까. 생활 속의 응급처치 강좌를 맡고 있는 안영준 교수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는 많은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내 앞에서 한 사람이 쓰러졌습니다. 숨도 못 쉬고 불러도 대답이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랜만에 친구들과 공기 좋고 경치 좋은 산에 놀러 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산에 오르다가 미끄러져 발목을 삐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렇게 누구나 한 번쯤은 위험한 상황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를 살릴 수도 있고 누군가를 도울 수도 있습니다. 평생에 단 한 명의 생명이라도 살릴 수만 있다면 우리는 값진 인생을 산 것입니다. 화상을 입었을 때, 뼈가 부러졌을 때, 출혈을 일으킬 때, 경련을 일으켜 발작하고 있을 때, 이유도 없이 쓰러졌을 때, 벌에 쏘였을 때, 아이들이 아팠을 때, 딸꾹질이 멈추지 않을 때, 당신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궁금하지요? 여러분의 인생에 새로운 기회가 찾아옵니다. 당신의 도움이 필요합니다.